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어, 여기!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어디야?
문 닫은 거 아니죠? 으, 어디야?
어디, 어디?
머리 위에 또 한 마리 더 있어.
어디, 어디?
왜 이렇게 벌이 많아요 지금?
어디? 국민! 이게 뭐예요, 지금? 어디 가요?
이거 보세요. 만안경까지 챙겼어요.
지금 엄청난 데 뭐 가는 거 같은데? 여러분, 지금 엄청난 거를 사러 갈 겁니다. 여러분, 따라와 보시죠. 아니, 잠깐만요. 너 무서운 데로 가는 거 아니야?
길이 왜 이렇게 껌껌해요 이거?
이거 이상한 길로 알려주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
뭐, 무서워요.
공평화 같은 거 보면 네비가 이상한 길로 알려주는 그런 거 있잖아. 아, 봐봐! 어, 여기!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어디야?
문 닫은 거 아니죠?
아니, 진짜 무서운 거 아니냐고.
이어서 오십 미터 앞 목적.
뭐야 이거? 길 잃고 그런 거 아니죠 지금?
어, 뭐, 뭐, 불빛이 있긴 해.
잠시 후 목적입니다.
엄마, 여기 있잖아.
아, 불빛이 있어? 아, 저기 불빛이 조금 있어? 이거 맞죠?
엄마, 귀 너무 무서웠어.
길이 너무 무서웠어? 지금 사러 왔습니다. 엄청 커요, 엄청. 이렇게 큰 데가 다 캠핑용품 파는 데요. 지금 여기 이만한 텐트도 있고 안에도 엄청 많대요. 가봅시다. 뭐가 많거든요.
아, 지금 여기 감성 넘치는 게 많네. 오, 뭐야?
화롯대.
오, 진짜 좋다, 이거. 이런 거.
그리고 저는 이거 사고 싶거든요. 고기 구워 먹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때 불판은 이걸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가스.
이거 캠핑 용품에 빠져가지고, 어두워.
이거 사자 했는데 이거는 비싸고 제 마음에 안 들어서. 근데 이걸 우리 협의 봤어요. 이건 딱 좋다, 국민. 그치? 이거 할까?
여기 달고나 세트, 요즘에 달고나 장난 아닌데 이거 사는 거예요? 오, 괜찮다.
어, 어떻게? 호박 조명. 이런 것도 약간 감성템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텐트 안에 이런 거 필요하거든요. 예쁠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여기는 장난 아닌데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진짜 크다.
이게 진짜 텐트를 한다면 여름에서 파티해도 되겠는데 여기는?
음, 와, 여기는 진짜 대박인데요? 국민, 이게 해먹이라는 거야. 한번 들어가 볼래?
어? 어?
<laughs>
응, 엄마 이제 그만해줘. 엄마, 엄마.
그만하고 싶어? 어, 이렇게 역시 조명이 필요해요, 조명이.
어, 조명이 필요하네. 감성 넘치네, 여기 진짜.
진짜 장난 아닌데 여기 뭐 위에다가 뭐 이것저것 달려있고.
우와, 약간 근데 이렇게 캠핑 용품들 오니까 사고 싶네, 뭘 사고 싶네 그냥.
계속 뭘 사고 어, 계속 사고 싶어 진짜.
이거 화장실도 있어. 일 인 화장실. 신기하다. 뭐라고?
어, 왜 어디, 지금 분명히 여기 있어요 또? 아, 노, 누워보는 거야 텐트에?
<laughs>
마음에 들어?
어, 좀 찾아.
우리도 사자고?
어.
이거는 좀 필요가 없지 않을까 싶은데 엄마는.
와, 지금 이제 사놓은 거 봐봐요, 여러분.
엄청나거든요. 지금 국민이가 잠들어 버려서 내일 한번 착 해보겠습니다.
우와, 진짜 집에 캠핑장을 만들어 봅시다.
아, 그러면 빨리 이제 캠핑용품 산 거 한번 까봅시다.
아, 좋아, 지금.
어디지 무조요지 않았어?
아, <laughs> 어저께?
응.
아니, 공포영화 같은 데 보면 그런 영화가 있거든요.
뭐요?
내비에 귀신이 들어가지고 그 귀신이 귀신이 사는 집으로 초대를 하는 겁니다. 거기 안에서 귀신들이 막 사람들을 어우, 잡아먹는 그런 게 있거든요. 아, 근데 어제 길이 그랬어. 분명히 무서웠지?
어.
그럼 우리 집 따라온 거 아니에요? 지금 표정 뭐야? 여기 혹시 택배 상자에 따라온 거 아니야? 저기 선물. 뭐 겁먹었죠?
약간 겁먹은 것 같은데?
겁먹었죠? 겁먹었죠, 지금?
엄마 여기 있어, 아당?
그건
아, 이거는 아, 요즘에 또 이제 오징어게임 때문에 유행해서 달고나 샀는데 이거는 밤에 먹자.
밤에 유행해서 지금
국민. 모양이 중요한데 로켓, 하트, 어, 사람, 별. 국민은 뭘로 뽑아보고 싶어?
이거.
아, 역시.
쉬운 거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딱밥 맞을 건데 괜찮아?
두 개.
까는 거부터 합시다. 이거 어디, 어디서 먹을까요?
뭐야, 이거? 아, 잠깐, 우드 테이블 사, 새로 샀어요?
네.
아, 이게
아, 저거 너무 지금 관리를 못해서 원래 아, 아 이게 원래 안에 놓줘야 되거든요.
아, 이게 밖에 있으면 이렇게 썼거든요. 너무 과소비한 거 아닙니까? 이거 제가 이거 식탁 보조 샀는데.
아, 이거는 진짜 절대 밖에 내놓지 마세요. 이거는 진짜. 오, 좋아, 좋아.
근데 이거 너무 작다, 이거. 마리안 이거 지금 모르셨죠? 이렇게 작은지.
아이, 괜찮아요.
지금 이제 당황한 것 같은데, 지금 마리안.
아니, 이거는 되게 편하네. 접고 펴기가.
오, 감성 테이블.
아, 이거 조, 어, 약간 이쁘네, 이거.
이거는 딱 안 뜯어봐도 알 것 같은, 지금.
의자를 하나 더 놨어요.
사실 이것도 오래 놔두니까 얘가 썩더라고. 이게 다음부터는 썩게 안 놔두려.
아니, 무조건 방 안에 놓아야 된다고요.
짜잔, 짜자잔. 오, 짱짱해, 짱짱해. 이것도 열어볼까?
이거 엄마 거야.
국민아 조심히 열어줘. 유리 깨질 수도 있어. 조심. 어, 잠깐 국민이가 지금 엄청 붙이고 있거든요. 지금 스티커가 있는데 국민이가 지금 막 붙이고 있어 지금. 너 이거 붙이는 건지 알고 있었어? 지금 보세요 지금.
지금 너무 많이 붙인 거 아닙니까?
어, 마련이 벌써 앉으셨네요. 어떤, 어떤가요? 앉아봤을 때.
아, 이거 편해요, 완전.
오, 딱 좋아, 딱 좋아.
저기 갖다 놓고.
이건 용품이 많아지니까 보관할 박스거든요.
아, 이게 이렇게 펼쳐지는구나.
옆으로 열려요. 요면으로도 열 수 있고.
아, close도 되고.
이렇게 교차로 돼 있어서 테이블도 딱 올릴 수 있거든요. 두 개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다방면으로. 그 다음에 또 뭐 보여줄 거야?
이거.
아, 이거 이거. 제가 한번 사보고 싶어서. 이게 사실 조금 감성이 좀 부족하잖아요. 이, 이런 거 경고 막 이런 거 있으니까. 자, 하나, 둘, 셋, 얍! 오!
약간 감성 넘치네, 진짜.
그럼 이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이거 밤에 키면 되겠다. 우와! 그러면 이따 보여줘. 아, 이것도 이렇게 키는 거고. 아.
꽂아야 돼, 이거를.
한 보, 오!
우와! 이거 밤에 봐야겠다.
국민이 지금 또 꺼내는 게 있거든요. 잠깐만. 이거 한번 볼까? 오! 이거 케이스 너무 좋은데요, 이거? 짱짱해! 이렇게.
아, 이게 잡을 수 있는 거 뜨거우니까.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니고. 지금 이거랑 연결하면 되거든요.
이거는 저희가 지금 요리해 먹을 거잖아요.
어, 네, 이거 할 때 한번 같이 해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전시품밖에 없어가지고 할인된 가격에 이 끓여진 거 샀어요. 뭐, 그, 여긴 깨끗하니까.
우와, 괜찮네.
어, 괜찮은데, 이거 아이디어인데요? 이거를 해서 뒤집어가지고 감으면 될 거 아니에요?
음.
지금 손잡이 잡았거든요?
너는
어, 좋아. 이게 뜨거운 걸 이렇게 방지하게 이렇게 되고.
어.
아, 이거 기대가 엄청 됩니다.
이건 고기, 저녁에 고기 구워 먹고.
삼겹살. 이거는 바람막이.
진짜 별걸 다 사줬네, 지금.
음식할 때 바람 불면 안 되거든요.
아, 그건 맞는데, 마련이 캠핑에 진심이네요, 진짜. 오!
멋있지 않아요? 아니, 근데 진짜 무거워.
약간 들어간 것도 멋있고. 요렇게. 한번 세팅을 하나씩 해봅시다.
바람 안 들어. 오, 지금 느낌 좋아. 이게 점화 플러그. 아, 이게 조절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돌, 돌려서 가스 조절하는 거야.
오. 불 나왔어요?
오, 나왔어, 나왔어. 저 엄청 뜨거워.
잠깐, 국민이 어디 갔지?
어, 국민 어디 갔지?
잠깐만, 저기요. 한번 들어가봐, 빨리.
한번 들어가 보세요. 실제로 문 닫고.
지금.
<laughs> 잠깐만요.
잠깐.
아, 들어가죠, 여기? 기인 아닙니까? 국민 아빠가 데리고 가볼게, 한번.
어, 여기 누가 상자를 놔둔 거야? 빨리 옮겨야겠어. 잠깐. 상자.
아니, 너무 무거워, 상자가.
잠깐만, 이거 문이 열리는데, 이거 뭐지?
어디요? 아, 열어봐요.
이거 뭐, 문이, 이 문 뭐야?
여기 열어봐요. 어? <laughs>
<laughs> 저기요. 저기요. 자, 이게 올리고, 이게 빵을 살짝 구워야 되거든요. 감바스여서.
뭐 아무것도 없이요?
네, 이게 마른 불에 이게, 이게 넓게 이렇게 해서.
됐어, 됐어, 됐어. 말벌, 말벌.
파피.
아니, 그 후미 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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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위험해. 오씨. 어, 잠깐만. 저거 어떻게 잡지? 저 집에 들어오면 안 되는데?
빵 타겠다, 빵!
아, 제가 껐어요, 지금. 제가 잡아, 저 잡아야 돼요, 쟤. 빨리 가서 태울게요. 아, 진짜 커. 왜 여기 와 있는 거예요, 도대체?
저 달달한 향이 나서 그래요. 와, 진짜 너무 큰데, 이거?
살짝만 할게요.
천 타요. 탔어, 탔어, 했어. 으아! 불이야.
어디, 어디?
머리 위에 또 한 마리 더 있어.
어디, 어디?
왜 이렇게 벌이 많아요, 지금?
어디? 이 벌들이 왜 이렇게 오지?
이 달달하고 맛있어 보이나 봐요, 이거. 와. 어, 빵 탔잖아요, 지금. 불 꺼요, 열.
아니, 지금 불이 세요, 생각보다 이거, 진짜.
어, 느낌 있어, 느낌 있어. 마련이 보세요. 와.
오, 소리 봐, 소리.
오, 맛있겠어. 이거 색깔 보세요.
오, 소리 봐.
자, 이거 이런 거 소스 이거 뿌려주시고. 오늘로 끼야는 요리를 잘한다라고 판명이 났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된 것 같거든요?
오.
느낌 있죠?
여러분 댓글로 평가해주세요. 잘했다, 못했다.
무조건 잘했어요.
먹어봐야죠, 이제.
제가 한번 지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를 찍어 먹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올려가지고 음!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제가 만들어서 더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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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민 빵, 빵 주세요, 빵.
아니야.
지금 완성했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밤에 오니까 조명도 느낌도 좋고 가랜더도, 그리고 국민이가 산 호박 조명. 여기 안에 들어가면 짜잔, 이게 어린이들이 밥을 먹을 수 있는 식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캠핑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약간 할로윈 느낌도 나는데. 무서운 얘기 좀 해주세요. 지금 벌써 무섭게 생겼는데. <laughs>
지금 고객님 오셨거든요. 고객님 어떠세요 여기? 와, 여기 좋다 그지? 너무 분위기 좋지 않아? 이제 달고나를 만들 겁니다. 오, 지금 녹고 있어요. 오, 지금 녹기 시작했어요. 소다를 넣고 저어요. 오, 지금 색깔이 바뀌고 있어. 오, 자, 됐다 됐다. 한다. 여기. 얍. 이거 아닌가? 잠깐만. 일단 이렇게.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안 돼! 망했다 엄마. 설탕하고 있어야 된다. 아, 망했다. 근데 이거 맛있거든. 한번 먹어볼래? 엄청 맛있어. 지금 엉망진창인데 지금. <laughs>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